가르마를 뒷부분은 정가르마를 탈게요. 오 대 오로. 서로 양옆에 있는 머리는 이렇게 사선, 이렇게 사선으로 잘라야지 이렇게 동그랗게 잘 되는 것 같아요. 가운데랑 양옆에 섹션을 나눠서 가운데는 이렇게 잡아서 이만큼 잘라줘요. 이거는 록시땅 토너인데 진짜 좋아가지고 엄청 많이 쓰고 맨날 쓰고 있어요. 거울은 여기 있어서 이쪽을 볼게요. 머리 말리기 전에 해야 되는데 길어질 것 같아서 머리를 먼저 말렸더니 얼굴이 너무 건조해졌어. 피아노 소리는 비지엠으로 들어가는 걸로 하죠. 크림을 발라줄 건데 이거는 록시땅 울트라 리치 컴포팅 크림이에요. 이거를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번 파내요. 그러면 한 이 정도 비빈 다음에 얼굴에 찍어주세요. 이마는 기름이 많이 지기 때문에 마지막에 그냥 손에 남은 걸로만 해줄게요. 이렇게 얹어주기만. 펴 문질러요. 이렇게 얼굴에 콕콕콕. 어, 너무 많이 바른 것 같은데? 이 퍼프로. 이거는 스킨푸드 매직 퍼프고 재발견해서 다시 요즘 되게 잘 쓰고 있어요. 그냥 이걸로 쪽쪽쪽쪽 두들겨주세요. 요즘에는 많이 건조하지가 않아서 미스트를 안 뿌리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부족한 부분은 손바닥에 있는 거를 퍼프에 바로 묻혀서 톡톡톡톡. 아, 근데 요즘 다크서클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이 설날 get ready with me지만 오늘은 설날이 아니에요. 설 전날이에요. 일요일인데 내일은 친척집에 가야 돼서 정신이 없을 것 같아서 오늘 내일 할 거를 미리 이렇게 찍어두고 가려고 합니다. 다행히 친척집이 멀진 않아서 이마는 진짜 얇게 그냥 색깔만 맞춰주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제가 눈썹을 새로 샀어요. 아니, 눈썹을 새로 산 게 아니라 아이브로우 펜슬을 새로 샀는데 이거는 홀리카홀리카 원더 드로잉 스키니 아이브로우 공일 애쉬 블랙이에요. 이걸로 먼저 그려주고 나서 디다우스 거 이거 일 호 흑갈색으로 좀 채워주듯이 사용을 할게요. 근데 테스트 해봤을 때 별로였는데 막상 눈썹에 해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원래 손등에 해보고 진짜 별로다 이랬었거든요. 그러면 눈썹을 뒤에 스크류 브러쉬도 엄청 얇아요. 이거로 이렇게 쓸어주고, 아, 눈썹 정리를 안 했네? 괜찮아요. 눈썹은 보이지 않으니까. 눈썹을 이걸로 좀 가까이 하고 테두리를 그려주는 느낌으로 바깥 선을 먼저 그려줄게요. 그리고 눈썹 결처럼 이렇게 사선으로 그려주면 조금 내 눈썹 같이 표현이 되니까 이 부분은 세로로 이렇게 올려주듯이 그려주면 돼요. 눈썹을 잘 보면 이 앞부분은 위를 솟아있고 여기는 이렇게 아래로 되어 있고 이 밑에 부분은 살짝 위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그냥 그 결에 맞춰서 그려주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앞머리 자르고 나서 눈썹 그리는 게 좀 귀찮기도 하고 좀 예전처럼 공들여 그리지 않는 느낌? 대충 이 정도로 한 다음에 이거를 스크류 브러쉬로 결대로 풀어주면서 조금 뭉친 부분을 풀어주고. 왜 이렇게 밝지? 지금 해가 바로 직방으로 저에게 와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뒤로 가면 낫나? 그러면 이 브라운으로 채워줄게요. 살짝만. 조금 제 머리에 갈색이 섞여 있으니까 눈썹은 대충, 전 대충 할게요. 반대쪽도 똑같이 브라운으로 채워줄게요. 스크류 브러쉬로 앞부분을 많이 풀어주고 어, 좀 이제 색깔이 좀 맞는 것 같다. 원래 이렇게 면봉으로 정리를 하는 게 깔끔한데 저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하고 눈썹이 없으시는 분, 없으시는? 없으신 분들은 면봉으로 살짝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쉐딩은 요즘에 이 아이브로우 펜슬로 그냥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눈썹 여기서부터 이렇게 사선으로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그어주세요. 그리고 코를 조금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성형수술하러 간 것 같아. 이렇게 해서 이 손가락으로 조금 누르면서 펴주듯이 해주세요. 여기를 잘해야 좀 눈, 코가 오똑해 보이고 여기도 잘해야 돼요.
이 손에 남은 걸로는 이렇게 퍼줘야지 눈이 더 자연스럽게 음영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쉐딩을 이렇게만 해주고 살짝 좀 진하게 됐다 싶은 부분은 아까 사용했던 퍼프로 그냥 살짝만 콕콕콕콕. 쉐딩은 대충 이 정도로 해주고 앞머리는 다시 돌려놓고 눈 화장을 할 건데 눈 화장을 그 최근에 댓글로 메이크업 요청이 있었는데 증명사진을 찍는다고 그거를 요청을 해주셨더라고요. 증명사진용 메이크업을. 또 홑꺼풀이라고 하셔서 제가 증명사진 찍을 때 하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젤 아이라이너를 사용할 거예요. 저는 붓펜 라이너? 그런 리퀴드 라이너를 사용을 하면 조금 안 어울리는 느낌? 좀 촌스러운 느낌으로 그려지더라고요, 계속. 그래서 이 젤 라이너를 사용할 거고 이거는 토니모리 백젤 아이라이너 이 호 브라운이에요. 저는 내장돼 있는 브러쉬도 괜찮아서 내장돼 있는 브러쉬로 사용을 할게요. 여기 있으면 이거를 이렇게 덜어내잖아요. 근데 여기 가에다가 묻혀서 브러쉬에 묻은 양을 조금 정리를 해주면서 사용을 해야지 잘 되는 것 같아요. 브러쉬에 묻히고 눈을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보면 빨간 부분하고 그 위에 하얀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이 빨간 부분을 채워주면은 저는 이렇게 눈동자로 이렇게 촉촉해져가지고 까만 물이 이렇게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속눈썹 모근을 채워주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사진 찍을 때 되게 또렷하게 나와요. 뒤집고 이렇게 하고 보면 자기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여기가 속눈썹이 되게 진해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눈을 뒤에를 이렇게 당기고 속눈썹을 이 브러쉬로 좀 내린, 내린 다음에 일자로 그리고 이 뒷부분에만 모근 위에 부분을 채워주세요. 아이라인을 이렇게 그리면 속눈썹이랑 똑같은 라인으로 떨어지거든요. 이 위에 부분은 미샤 더 스타일 트리플 퍼펙션 섀도우 사 호 초콜릿 브라운이래요. 제일 진한 이 색깔을 뒤에 발랐던 섀도우를 살짝 풀어주면서 앞으로 가져와요. 아주 얇게 아이라인을 그리는 것처럼 섀도우를 그려주면 사진 찍을 때 좀 지저분한 거 없이 선명하게 눈이 나오는 것 같아요. 반대쪽도. 언더에는 살짝 붉은기 도는 섀도우로 해줄 건데 브라운으로 하는 게 제일 예쁘긴 한데 저는 그냥 붉은기가 더 좋아서 붉은 걸로 이 밑에 점막을 채우는 게 아니라 속눈썹 모근 바로 밑에를 이렇게 눌러서 살살 터치해주면 돼요. 그럼 눈이 좀 이렇게 트여 보여서 사진 찍을 때 눈이 조금 더 크게 나오거든요. 뷰러는 시세이도 거예요.
데아리얼 마스카라를 사용을 할게요. 베네피트 거. 마스카라를 해야지 눈매가 더 또렷해 보이니까 속눈썹 안쪽 끝에 갖다 대서 한번 이렇게 쓸어서 올려주고 한 번씩 다 이렇게 양옆에랑 가운데 그렇게 해주고 다시 한번 갖다 대고 지그재그로 올려주면 처음에 하는 거는 약간 길이가 길어지는 효과가 있고 지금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리는 건 좀 풍성한 효과가 있어요. 볼륨감. 사진 찍을 때는 브라운 마스카라를 하면 조금 부드러워 보이겠지만 그래도 또렷한 게 중요하니까 증명사진은 블랙으로 하는 게 가장 나으실 것 같아요. 언더는 진짜 살짝만 할게요. 일단 반대쪽 하고 화장의 완성은 마스카라. 근데 이 데아리얼 마스카라 언더에 하면 살짝 번져요. 눈 화장은 보시면 눈 화장은 이렇게 해서 또렷하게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블러셔는 약간 베이비 핑크빛의 블러셔를 사용할 건데 이거는 더 페이스샵 싱글 브러쉬 피케이 공일 샵핑크라는 색상이에요. 엘프 스티플 브러쉬에 묻혀가지고 얼굴에 이쪽 위 밑쪽 광대 부분에 이렇게 터치해줄게요. 예쁜 것 같아요. 이 색깔이 너무 좀 사람이 밝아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니베아 케어 앤 컬러 누드고 이거를 먼저 살짝 얼려주고 립스틱을 바를게요. 립스틱은 맥 소굿이라는 컬러고 보랏빛 도는 그런 핑크 색깔이에요. 맥 파티라인이라는 컬러고 안쪽에만 발라줄게요. 그리고 왠지 블러셔가 별로 진하지가 않은 것 같아서 블러셔를 한 번 더. 이제 옷도 갈아입고 뭐 목걸이도 하고 향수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입을 옷은 그냥 이렇게 생긴 겨울용 하얀 색깔 원피스예요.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린 그런 베이비 원피스, 베이비돌 원피스 그런 건데 가디건을 이렇게 가디건을 걸치고 목걸이를 할 건데 목걸이는 여기 있어요. 남자친구한테 최근에 선물 받은 건데 아벡 데 플레르라는 브랜드인데 제가 선물 받은 건 이거 하얀색 민들레 홀씨 미니 목걸이에요. 체인은 순은으로 했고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이었어요. 배송비는 따로고 이거 예뻐가지고 데일리 목걸이가 되었어요. 그래서 목걸이를 해주고 완전 예쁘죠? 이 조금해서 더 예쁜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제가 부산에서 친구 라일리랑 같이 걸어다니다가 캔들 컨테이너라는 곳을 발견을 했는데 자세한 얘기는 블로그에 있어요. 네, 거기서 만든 향수예요. 향은 화이트 머스크 향이고 이거는 오십 밀리리터로 만들었거든요. 그냥 향수는 한 번, 두 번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아, 향이 너무 좋아. <laughs> 손목에 한번, 어머, 한번 뿌려주고 그냥 이렇게 저는 이렇게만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가끔씩 약간 너무 춥다거나 겉옷에서 살짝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페브리즈 그런 게 없을 때는 그냥 여기 안에다가 한번 이렇게 뿌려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여기다가 하고 여-, 이런 귀 뒤에다가 하는 이유가 여기가 쿵쾅쿵쾅 이렇게 이렇게 쿵쾅쿵쾅 하잖아요. 이게 뛸 때마다 이게 그 향이 이렇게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쿵쾅 할 때, 쾅 할 때 이렇게 쿵쾅 화 이렇게 나가나 봐요. 그래서 어, 근데 냄새 너무 좋다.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저는 가방은 이 가방을 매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블로그에서 보고 너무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아 무슨 브랜드였더라? 퍼실? 파, 파, 파슬? 포슬? 뭐 그런 브랜드의 카피 제품인가 보더라고요. 근데 뭐 가격도, 가격이 얼마였더라? 저 가격은 사만 삼천 원이었어요. 배송비 포함해서. 그리고 질이 생각보다 엄청 괜찮아서 예쁘지 않아요? 저 이런 색깔 가방이 처음이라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약간, 약간 우체국 배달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되게 커요. 아, 아, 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매도 예쁘고 근데 이렇게는 안 맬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방을 메고 신발은 그냥 뭐 반스 신거나 러블리한 새내기들을 위한 추천템? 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신발을 신고 가야 되겠어요. 그럼 이렇게 해서 Get Ready With Me를 마치고 저는 다시 화장을 지우고 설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랑 밑에 댓글이랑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오만 명이 넘었어요. 또 그럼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빠이빠이. 그렇다면 난 사진을 찍도록 하지.